네, 오늘은 GAN 리뷰 논문에 대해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논문의 목차와 같습니다. 가장 먼저 GAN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AN은 두 개의 신경망이 서로 경쟁하면서 동시에 학습하는 모델로 하나의 모델은 생성자, 무작위로 생성된 노이즈를 입력받아서 실제 데이터와 유사한 데이터를 생성하는 모델이 있고, 판별자라는 모델은 입력 데이터가 실제 데이터인지 아니면 생성자가 만들어낸 가짜 데이터인지 판별하는 모델입니다. GAN은 적대적 학습을 하는데 생성자와 판별자가 서로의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 경쟁하고, 생성자는 점점 더 현실적인 데이터를 생성하고 판별자는 더 정확하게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도록 합니다. GAN을 설명하는 가장 대표적인 예시는 위조 지폐범과 경찰입니다. 위조 지폐범은 계속해서 진짜와 구별할 수 없게끔 지폐를 만들고 경찰은 그것이 위조 지폐인지 진짜인지 구별합니다. GAN은 동시에 두 가지 모델을 훈련하는 적대적 과정을 통해 생성 모델을 추정하는 새로운 framework를 제안했습니다. 가장 먼저 generative 모델 생성자는 데이터의 분포를 포착하는 생성 모델로 훈련 목표는 D, 즉 판별자가 실수할 확률을 최대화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discriminative 모델 판별자는 샘플이 G, 즉 생성자가 아닌 훈련 데이터에서 왔을 확률을 추정하는 판별 모델로 훈련 목표는 G의 샘플인지, 즉 가짜인지 아니면 훈련 데이터 샘플인지 실제 데이터인지 맞추는 확률을 최대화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는 이 모델의 framework 자체가 minimax two player 게임에 해당한다고 하는데 G가 D를 속이려고 하고 D는 G가 생성한 데이터와 실제 데이터를 정확하게 구별하려고 하는 이거를 minimax two player 게임에 해당하는 framework라고 합니다. 이론적으로 이 게임은 균형점에 도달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의 딥러닝에서는 주로 입력을 클래스 라벨로 매핑하는 판별 모델이 주로 성공적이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최대 우도 추정 및 관련 전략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확률적 계산을 근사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기존의 문제점은 이 MLE와 같은 전통적인 통계 방법을 사용할 때 계산이 복잡하고 처리하기 어려운 확률적 문제들을 근사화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다고 합니다.
특히 생성 모델에서는 선형 활성화 함수들의 이점을 가져올 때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크게 임팩트 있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선형 활성화 함수는 판별 모델과 같은 딥러닝 모델에서는 성공을 이끌었지만 생성 모델은 데이터의 복잡한 확률 분포를 학습해 새로운 데이터 샘플을 생성해야 하기 때문에 선형 활성화 함수와 같은 활성화 함수는 비선형적인 특성이나 패턴을 학습하는 데 제한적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새로운 생성 모델을 제안한 것이 바로 GAN입니다. 생성 모델은 적대자와 대립하는데 여기서 적대자는 모델 분포나 데이터 분포 중 어디서 샘플이 유래했는지 판별하는 판별 모델입니다. 경쟁은 두 개의 모델이 서로의 방법을 개선하게 만들고 결국 위조품과 진품을 구별할 수 없게 만듭니다. 이 식은 데이터 X, 실제 데이터 X에 대한 생성기 분포 PG를 학습하기 위한 식인데요. D 입장에서는 이 식 자체를 최대화시키려고 하고 G 입장에서는 이 식 자체를 최소화시키려고 합니다. 이 식만 보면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이 파란색으로 표시된 첫 번째 항은 실제 데이터 X를 판별자 D에 넣었을 때 나오는 결과를 로그 취했을 때 얻는 기대값입니다. 또 빨간색으로 표시된 두 번째 항은 가짜 데이터 Z를 생성자 G에 넣었을 때 나오는 결과를 판별자 D에 넣었을 때 그 결과를 로그 1- 결과 했을 때 얻는 값입니다. 이렇게 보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간단하게 설명해 보자면 판별자 입장에서 가장 이상적인 이 식의 결과는 0입니다. 만약 판별자가 매우 뛰어난 성능을 가진다고 가정했을 때 이 판별자가 판별하려는 데이터가 실제 데이터 X라면 맞출 확률이 1이기 때문에 dx는 1이 됩니다. 그렇다면 로그 1은 0이 되어서 첫 번째 항 자체가 사라지게 되고 GZ가 생성한 가짜 이미지를 구별할 수 있기 때문에 D라는 함수 안에 GZ를 넣은 것이 0이 되고 두 번째 항은 로그 1-0, 즉 로그 1이 돼서 이것도 0이 됩니다. 때문에 이 식 자체가 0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또 보면 G 입장에서 이상적인 이 식은 마이너스 무한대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G가 D를 구별하지 못할 만큼 진짜 같은 데이터를 잘 생성한다고 가정했을 때 첫 번째 항은 D가 구별하는 것에 관한 항이기 때문에 G의 성능과는 관계가 없어서 패스하고 D가 G가 생성한 데이터를 가짜로 판별하지 못하고 진짜 데이터라고 잘못 결정할 때 이 D 함수에 GZ를 넣은 것이 1이 되고 로그 1-1은 로그 0, 즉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고 이 식 자체는 마이너스 무한대가 됩니다. 즉 D와 G는 two player minimax 게임을 플레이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잠시만. 죄송합니다. 하지만 아까 전에 방정식 1은 G가 잘 학습할 수 있을 만큼의 충분한 gradient를 제공하지 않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학습 초기에 생성자의 성능이 떨어질 때 판별자는 훈련 데이터와 확연히 다른 샘플을 높은 확신을 가지고 거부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 경우 이 로그 1-d 함수에 넣은 gz는 포화되고 이 g를 훈련시켜서 이것 자체를 최소화시키려고 하는 대신 이 로그 d 함수 안에 gz를 최대화하도록 g를 훈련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이 밑에 있는 사진은 GAN의 훈련 과정을 단계별로 시각적으로 설명한 것인데요. 각 패널은 GAN 훈련의 다른 시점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가장 먼저 A 패널을 보시면 이 점점점이 실제 데이터의 분포인데 이 Z, 생성자가 만든 데이터 분포는 한쪽으로 쏠려서 정확하게 있지 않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이 생성자의 출력은 PG라고 하는데 이 PG는 실제 데이터 분포와 매우 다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 이 생성자가 학습을 진행해 나가고 마지막 D 패널을 보시면 충분한 훈련 후에 G와 D가, 그러니까 즉 생성자와 판별자가 충분한 능력을 갖추게 되면 생성자가 생성한 PG와 실제 데이터인 P 데이터가 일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판별자가 더 이상 실제 데이터와 생성된 데이터를 구분할 수 없게 되고, 즉 dx가 2분의 1이 되어 두 분포 사이에 구별할 수 없는 상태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때 dx가 2분의 1이라는 의미는 판별 모델이 입력 데이터가 실제 데이터인지 생성 모델에 의해 생성된 가짜 데이터인지 판별하는 데에 있어 50% 확률로만 맞출 수 있다는 완벽한 혼란 상태를 의미합니다. 여기에서 이용되는 알고리즘 첫 번째는 mini-batch 확률적 경사 하강법을 이용해 판별자와 생성자를 번갈아 훈련하는 방법입니다. 가장 먼저 판별자 훈련은 노이즈 분포에서 m개의 노이즈 샘플을 추출하고 그 다음 m개의 실제 데이터를 샘플링해서 경사 상승법을 이용한 업데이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때 실제 데이터 샘플은 실제로 생성자가 생성한 가짜 데이터 샘플을 가짜로 정확하게 분류하도록 학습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생성자 훈련은 노이즈 샘플링, 먼저 동일한 노이즈 분포에서 m개의 샘플을 다시 추출하고 경사 하강법을 이용한 업데이트로 생성자는 각 자신의 경사를 하강시켜서 업데이트하고 판별자를 속여서 가짜 데이터 샘플을 실제 데이터로 분류하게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런 경사 기반의 학습 규칙을 사용하면서 경사 하강, 상승 단계를 반복하면서 점차 최적의 해에 도달한다고 합니다. GAN에서 판별자의 최적화 과정에 대한 이론적 설명입니다. 즉, 생성자인 G가 고정되었을 때 판별자 D가 어떻게 최적화되는지인데요. 이 최적화된 판별자를 이 D의 별 GX라고 했을 때 생성기 G가 고정된다면 이 판별자 D의 훈련 목표는 주어진 생성기 G에 대해 이 식 자체를 최대화하는 것입니다. 이 목적 함수에서는 P 데이터 X, 즉 진짜 데이터 분포에서 온 샘플이 실제 데이터일 때 높은 값을 주는 DX를 선호하게 되고 이 GZ가 생성한 가짜 데이터에 대해서는 낮은 값을 주는 DX를 선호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CG는 P 데이터에 샘플링된 X에 대해 로그 확률을 계산하고 PG에서 샘플링된 X의 로그 확률을 계산해 두 값을 더하는 식입니다. 판별자 D가 얼마나 잘 생성된 GX를 실제 데이터와 구분하는지를 측정하는 것인데요. 이 판별자 D를 훈련시키는 목적 자체는 실제 데이터 분포에서 X가 왔을 확률을 추정하는 이 확률을 최대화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 가상훈련 기준의 글로벌 최소값은 이 생성한 생성기에서 생성된 가짜 데이터가 실제 데이터 분포와 똑같을 때에만 달성되고 그 지점에서 아까의 CG 식은 값을 마이너스 로그 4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생성기가 생성한 이 가짜 데이터 분포 그리고 실제 데이터 분포가 같을 때 최적의 D는 2분의 1이고 이 2분의 1일 때 CG를 찾는다면 직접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로그 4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CG가 마이너스 로그 4일 때 CG의 글로벌 최소값이 이거며 유일한 해결책이 이 PG는 P 데이터일 때, 즉 생성 모델이 데이터 생성 과정을 완벽하게 복제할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만약 G와 D가 충분한 용량을 가지고 있고 알고리즘 1의 각 단계에서 D 판별자가 주어진 G 생성기에 대해 최적에 도달할 수 있도록 허용되기도 하며 특히 PG가 이 아까의 식을 개선하도록 업데이트 된다면 PG는 PJ 데이터로 수렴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여기에서 간단히 설명을 해보면 아까의 식 자체를 PG에 대한 함수로 간주했을 때 UPGD라는 이 함수는 PG에 대해 볼록 함수이고 볼록 함수의 최대값의 부분 도함수들은 최대가 달성되는 지점에서 함수의 도함수를 포함한다고 합니다. 이 말은 주어진 G 생성자에 대해 최적의 판별자에서 PG의 경사하강 업데이트를 계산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여기에서는 실험을 MNIST, 토론토 얼굴 데이터베이스, CIFAR 10을 포함한 다양한 dataset에서 GAN을 훈련했는데요. 생성자 데이터는 직사각형 선형 활성화와 sigmoid 활성화를 혼합해서 사용했다고 합니다. 여기 있는 그림 두 개는 훈련 후에 생성자 네트워크에서 추출한 샘플을 보여주는데 여기 MNIST dataset을 보시면 이런 이미지에서 숫자들이 뚜렷하게 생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 이는 GAN이 MNIST 데이터를 잘 학습했음을 의미합니다. 또 여기 토론토 얼굴 데이터베이스 여기를 보시면 생성된 얼굴 이미지들이 원본 데이터와 유사한 특징을 가진 얼굴을 생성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GAN이 다른 생성 모델링 네트워크에 비해 가지는 장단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단점은 PGX에 대한 명시적 표현이 부재된 것이 단점입니다. 아까 식을 보면 계속 그 생성자의 분포인 PGX가 보이지 않는 것, 식에서 보이지 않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는 생성기의 매개 변수를 통해 암묵적으로 정의되며 명시적으로 모델링 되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분포를 이해하고 조작하는 것을 어렵게 한다고 합니다. 즉, 생성된 데이터의 분포 자체는 생성기의 네트워크의 내부 구조와 학습된 매개 변수에 의해 간접적으로만 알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생성기와 판별자의 동기화 필요성인데요. 이 말은 판별자와 생성기 사이의 훈련 동역학에서 균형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이해한 바로는 둘 다 동시에 학습이 잘 되어야 된다는 것으로 이해했는데요. 이게 생성기를 적절한 판별자 업데이트 없이 생성기만 과도하게 훈련시킬 경우 다양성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단점이 생긴다고 합니다. 즉, 생성기와 판별자와의 훈련 과정에서 적절한 균형을 이루지 못하고 생성기만 과도하게 훈련될 때 생성기는 효과적으로 판별자를 속이는 방법을 찾아내기 위해 몇몇 출력에 대해 과도하게 의존할 수 있고 그 결과 데이터 생성의 다양성이 떨어진다는 단점입니다.
장점은 마르코프 체인이 불필요하다는 것인데요. 일부 기존의 전통적인 생성 모델에서는 확률 분포에서 샘플링하기 위해서 마르코프 체인에 의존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GAN은 가중치를 업데이트하기 위해 역전파 알고리즘을 사용하고 마르코프 체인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때문에 계산 과정을 단순화하고 훈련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기울기를 얻기 위한 역전파 사용인데요. GAN은 훈련을 위한 기울기를 직접 얻기 위해서 역전파를 사용합니다. 계산적으로 효율적이며 큰 dataset과 복잡한 네트워크 구조에 적합합니다. 다음으로 조건부 모델링이 가능하며 학습 중 추론이 불필요합니다. GAN은 훈련을 통해 생성기와 판별자의 조정에만 집중하고 이 과정에서 추가적인 추론 메커니즘을 필요하지 않게 합니다. 때문에 계산 overhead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GAN은 모델의 다양한 함수를 통합할 수 있어 적응성을 강화합니다. 이건 참고한 사이트입니다. 감사합니다.